오형식이라는 거 할 거거든요. 이게 오형식 우리말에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헷갈려. 해석하면 주어는 동사한다, 목적어가 보어하게야. 다시 주어는 동사한다, 목적어가 보어하게. 맞죠? 이걸 나중에 nexus라고 하는데 말 어, 주술관계라고 하는데 무슨 말인지 좀 어렵지. 아무튼 그 넥서스라는 출판사도 있어요. 영어 출판사. 그죠? 다시 주어는 동사한다, 목적어가 보어하게야. 이해돼? 해석해볼게. 그는 불렀다 그의 개를 맥스라고. 나는 알았다 그 책이 지루하다고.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는 파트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이걸 보어라고 하는데 목적어를 보충해서 목적격 보어라고 하거든요. 근데 명, 목적격 보어는 뭐가 된다? 명사나 형용사가 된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외우세요. 네, 일단 외우십시오. 네, 일단 해석을 하나씩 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볼까요? 음. 네, 성민이부터.
They
어, 그들은 해석만 해볼게, 해석해볼게.
그들은 부른다 그 남자를 닉이라고.
그들은 부른다 그 남자를 닉이라고. 그냥 체크 안 해도 들어갈게요. 이게 순서대로야. 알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는
아니, 어, 이렇게 들어갈게요. 어, 그는 불렀다 그의 아들을 존이라고.
그는 그의 존
맞죠? 그 다음에 그 노래는 만들었다 그를 스타로.
그 노래는 만들었다 그를 스타로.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겠지? 주어는 동사했다, 목적어를 보어로 이렇게 되는 거야. 보어는 뭐다? 명사나 형용사다. 알지? 네, 그 다음에 그 선물들은 만들었다 나를 기쁘게 행복하게.
선물들은 다 나를 기쁘게 행복하게.
그래서 잘 봐봐. 행복하게 만들면 원래 해, 우리말로 happily잖아. 근데 보어 자리니까 happily 못 나오고 뭐 나오는 거야? 형용사 나온다고 했지. 그래서 이거 중요하다고 했었지? 그죠? 네, 그 다음에
그는 유지한다 그의
그는 유지한다 그의 방을
깔끔한.
깔끔하게. 알지? 네, 그 다음에 그는 불렀다 그의 개를 톰이라고.
그는 부른다 그의 개를 톰이라고.
그 다음에 음.
톰과 제리 생각나.
그 영화는 만들었다 나를 지루하게.
그 영화는 만들었다 나를 지루하게.
bored 하면 지루한이죠. boring은 지루하게 만드는이고요. bored는 지루한이죠. 그치? 네, 이것도 시험에 이번에 어, 저번 주에 시험이 다 끝났는데 중학생들 여기 무지하게 시험에 나왔던 파트 중 하나입니다. 나중에 이제 기회 되면 중학교 시험 문제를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잖아. 네, 다음에 보자. 오형식이면 O, O 아니면 X라는데 오형식인 것만 일단 먼저 확인해 보면요. 이 번 오형식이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사 번 오형식이고 나머지는 오형식이 아닙니다. 네, 해석해볼게. 해석 위주로 하자. 네, 해볼까?
음. 미스터 샌더스 씨 주어지.
샌더스.
보였다. 근데 어떻게 보였어?
Unhappy?
Unhappy. 어떻게 보였어?
기쁘지 않게?
어, 행복하지 않게 보였죠. 이게 몇 형식이죠? 우리 형식 다 배웠는데 오늘로써.
일형식이.
일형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형식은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게 일형식이었지.
이형식.
이형식. 주어 동사 보어지.
오, 오.
그래서 이형식이죠. 물론 어떤 글을 볼 때 아 이게 오형식이구나 이형식이구나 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나눌 줄 알아야 돼요. 그치? 네, 이 번 해볼까?
위, 그, 우리는
우리는 선출했다.
그를 우리의 주장.
그를 우리의 주장으로. 주어가 동사했다. 목적어를 보어로. 오형식이지. 그지? 네, 해볼까?
나의 엄마는 보냈다.
나의 엄마는 보냈다.
나에게 많은 돈을.
나에게 많은 돈을. 어? 이거 몇 형식이니? 주어는
사형식에서
아니,
동사했다.
자,
어, 사형식.
사에서 삼형, 아니, 사형, 사형.
뭐뭐에게 뭐뭐 사형식이지.
네.
물론 삼형식 바꿀 수 있지.
네.
My mom sent a lot of money to
To me.
미, 어, to me, to me.
me. 이렇게 바꿀 수도 있지. 그지? 네, 그 다음에 그 영화가 만들었다. 관객을 슬프게. 주어는 동사했다. 목적어를 보어하게. 오형식. 그치? 그 다음에 그 의사는 주었다.
같은 그 의사는 주었다.
희망을 환자에게.
희망을 그 환자에게.
이건 뭐야? 사형, 삼형식이지.
응.
사형식인데 전치사 플러스 명 이렇게 붙었으니까 삼, 삼형식이지. 이해되지? 우리는 뭐 했냐면 일형식, 이형식, 삼형식, 사형식, 오형식 다 한 거지.
아.
맞죠? 이해되지?
음.
네. 아마 열심히 했으니까 이해되실 겁니다. <clears throat> 네. 끝내보자. 스텝 원 들어갑니다. 계속해볼게요. 그들은 날 영웅이라 불렀다.
They
They
콜.
called
called 한 명씩 나를 영웅이라고.
수준.
그치? 이 번. 그 영화는 그를 유명하게 만들었다. The movie 어, make 안 되죠.
Make.
Made.
Made.
made죠. 과거에. 오늘 외웠지? 백이십 개? 그래서 그러니까 외워야 돼.
아, make, made, made.
음. 다음에 삼 번. 그들은 그 일이 어렵다고 생각한다. 생각했다.
너.
생각했다?
어, 이 네 개 중에 생각했다가 뭘까?
어?
딱, 딱, 딱.
잠깐, 키원 유지하다는데 find 찾다고.
음.
아니야.
다시 한, 자기만. called 안 되지.
네, make는
made 안 되잖아. 그럼 둘 중에 하나잖아.
네.
생각했다.
아, kind, find, find.
find.
그러니까 found.
그러니까 뭐로 해야 돼? found. 그들은 생각했다. 그 일이 어렵다.
Found가 생각했다예요?
어, find가, <clears throat> find가 크게 두 가지인데요. 크게. 첫 번째, 찾다라는 뜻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주어는 동사다, 목적어를 찾다라는 뜻이야. 근데 생각하다라는 뜻도, 여기다라는 뜻도 여기다. 맞죠? 얘네들이 날 영화배우로 여기고 있잖아. 맞지?
응?
얘네들이 날 영화배우로 생각하고 있는 거지.
얘가, 얘가 좀 이상한가? 어, 알았어. 그 다음에, 나를 안전하게 지켜줬다.
This, this life
This life jacket kept.
kept. 아, keep, kept, kept.
네, 어, 백이십 개 외워야 되겠어? 안 외워야 되겠어?
<laughs> Keep, kept, kept, keep, keep, kept.
외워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어 바꿔줘야 되니까 외워야 돼요. 알지? 어쩔 수 없, 내가, 내가 외우라는 거 외울 필요가 있는 것만 외우라고 하는 거니까 외우시면 돼요.
Kept, kept.
그치? 네, 다음에, 음,
불규칙 동사에서 그 동, 어, 그, 그 뭐, 뭐, 뭐라 해야 돼요?
음, 음, 어, 원형.
원래요?
음, 원형이라고 하고, 음, 음, 그게 좀 어렵지.
원형하고요. 원형하고 원형, 과거형까지 대충 알겠는데 과거분사 세 개가 다 다른 게 좀 어려워요.
나중에 하다 보면 되게 쉬워. 정말 어려워. 다시 영어는요, 어려운 건 없고요. 익숙하고 익숙하지 않은 것만 있는 거예요. 알지? 어려운 건 없어요. 수학은 어려운 게 있지만, 영어는 어려운 건 없어요. 알지? 네. 그 다음에, 나의 어머니는 나를 축구선수 만들었다. 나의 어머니 만들었다. 네. 아니죠. 나를 먼저 놔야지.
Me.
Me, 뭐로? A soccer player. 주어는 동사에 있다. 목적어를 보어로지. 그치? 사람들을 그를 천재로 부른다.
People call him a genius.
People call him a genius. Genius 천재죠. 그치? 그들은 그를 반대표로 뽑았다.
They
They elected her the class leader.
her the class leader.
나는 그 노래가 슬프다고 생각했다. I found 아니죠, 아니죠.
Said the song.
The song sad. 좀만 생각해보세요. 다시 뭐가 중요하면 주어는 동사했다, 목적어를 보어로야. 보어를 제일 뒤에 놔야 돼. 이 보어야, 이게 보어. 이게 보어. 보어. 그치? 보어는 뭐라고 했어? 명사나 형용사가 뭐라고 했지.
형용사.
그지? 네. 집에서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시고요. 네. 다시 보어는 뭐라고 했어? 명사나 형용사라고 했죠. 그녀는 만들었다 그를 유명하게. 어, 유명하게 보어인데 우리말로 맞지만 뭐 나와야 돼? 형용사 나와야 되지. 나는 알았다 그 시험이 어렵다는 것을. difficulty는 명사야. 알지? 그러니까 형용사에 뭐 나와야 돼?
어, 명사, 명사면 되는 거예요.
difficult. 어, 되는데 그, 어, 맞아. 좋은 질문이야. 근데 그, 나는 알았다 그 시험이 어려움이야? 어려움은 그 시험이고 그 시험은 어려움이고 이 등식이 아니지. 알지? 내가 영화 배우긴 해. 뭔지 알지?
<laughs> 네.
그렇지만 내가 어려움은 아니지. 어떤 차이인지 알겠어?
아.
뭔지 알겠지? 좀 어렵지? 네, 좋은 질문이었고. 그들은 만들었다 나를 화나게. angry죠. 형용사 나와야 된다고 했지. 핫초코가 유지했다 나를 따뜻해. warmth는 따뜻함이야. 명사야. 뭐 나와야 돼?
와.
warm이 나와야지. 그치? 이해되죠? 네. 네, 다음으로 하겠습니다.
아, 지금 우리는 오형식이라는 정말로 어려운 걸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저를 제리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네, 해보자. 하나씩 이제 누가 차례죠? 음.
You call.
You.
아,
아.
You can call me Jerry.
You can call me Jerry. 알지? 조동사를 일단 나와줘야지. 그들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벤이라고 이름 지었다.
They named 음, their, their baby Ben.
They named 목적어 나와야 되고요. Their baby Ben. 어, 어순이 좀 익숙해지네요. 우리 아버지는 나를 음악가로 만드셨다.
My father made
My father 어, made me.
me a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musician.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녀는 그 질문이 쉽다고 생각했다.
She found easy.
She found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니다.
아니, 저, the question easy.
The question. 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
어, 알지? 집중. 네, 그 다음에 그 음식은 나를 아프게 만들었다. The food made me sick.
Food made me sick.
나는 늘 화장실 깨끗하게 유지한다.
I
I always keep.
keep clean the, the bathroom clean.
아, 안 돼, 안 돼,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The bathroom, 목적 먼저 나와야지. Bathroom clean. 그래서 우리 지금 다시 보호자를 또 헷갈리는 것 같으니까 보호자를 다시 체크해주면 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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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죠.
거의 맨 마지막 아니에요?
맨 마지막이라고 봐도 되죠. 그지? 왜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보호니까. 그 보호를 어디에 빼놓냐가 핵심인 거죠. 그치? 많이 해보시면 되게 쉬워요. 너무 괴로워할 필요 없어. 물론 처음에 영어 하는 사람이 이걸 익히는 건 너무 어려워요. 근데 좀 하다 보면 진짜 쉬워요. 그치? 네, 대한 영작입니다. 우리는 그 강을 나일강이라고 부른다. 네.
We
네, 해볼게. 다시. 네, 또 정답을 맞춰야 되니까 난 답을 보면서 하겠습니다. 어, we
we call
call, 아, 이거 어순 배열이야? 아니구나. 어.
the river the Nile.
The river, the Nile. 다시. 어, 어렵지 않네요. 그지? 그는 자신에게 퓨즈라고 이름을 붙였다.
He named his dog Fuji?
He named his dog 어, Fuse.
Fuzzy?
어, 어, 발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Fuse라고 할게.
Fuji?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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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녀는 그 음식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했다.
She
그녀는 그녀는 she라고 했어.
She
어, 귀 안 좋아. 크게. She.
found
어우, 좋아, 좋아, 좋아. Found.
her
그 음식 나와야지. The 음식, 여기 있는 그, 그 음식.
the food
The food 어, healthy. 어, 당하지 말고. 아직 틀려 좋아. 아직? 또 몇 시간마다 말하지만요. 영어에서 제일 피해야 될 게 뭐냐면요. 내가 틀리는 걸 두려워하는 거야. 알지? 영어를 내가 중국어를 배우는데 내가 중국어 하는 걸 두, 틀릴까봐 못하면 중국어를 못 배우게 된다는 얘기랑 똑같거든? 계속 틀리면서 외우면 되는 거야. 틀리면서. 알지? 내가 틀린다고 창피할 필요도 없다니까. 아니? 네. 그 영화는 그 마을에, 그 마을을 유명하게 만들었다.
The movie made the village
The movie made the village.
famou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잘생겼어. 너 나같이 잘생길 수 있어. 그 다음에, 이 커피는 당신을 깨어있게 유지시켜줄 것이다.
This coffee will
This coffee 어, will keep 당신을 you awake.
keep you awake.
Awake는 깨어있는 형용사죠. 우리 가족은 나를 과학자로 만들었다.
My family
My family
made
어, made. 오, 좋아, 좋아, 좋아. 나를 me.
me a scientist.
오, 좋아, 좋아, 좋아. 뭐, a scientist. 됐지? 그럼 우리 뭐 했습니까, 지금? 주어는 동사했다, 목적어를 보어라고 하면 정말 중요한 오형식 표현을 했습니다.
오형식.
됐지?